오늘의 주제는 어, 오늘의 주제는 저거예요. 캐나다에서 이혼한 사람에 대한 인식? 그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궁금하시죠? <laughs> 저는 그 캐나다 오기 전에 그런 미국이나 뭐 캐나다 이런 문화에 대해서 전혀 몰랐어요. 그 맥스 아빠를 만나기 전까지도 그런 문화에 대해서 정말 몰랐거든요. 다들 주변에 한국 친구, 일본 친구였기 때문에 몰랐는데 이제 맥스 아빠도 만났고 뭐 그들의 친구들이나 이런 캐나다인들을 만나면서 처음에 좀 놀란 게 이혼한 사람이나 부모님이 이혼한 사람이 너무 많은데 되게 그거를 되게 그러니까 이건 편견이죠. 이혼하면은 어쨌든 어, 가정이 깨진 거고 그러면은 행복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편견이 있잖아요. 근데 다들 너무 평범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때는 그냥 아 신기하다 이렇게만 하고 넘어갔고, 제가 이제 이혼을 하게 되면서 솔직히 이제 이혼 후에 어떤 그 가족 사항에 대해서 기입을 해야 될 일이 은근히 많거든요. 뭐 어디 가입을 하거나 뭐 등록하거나 뭐 여러 가지 많은데, 그럴 때 그냥 진짜 그냥 혼자 괜히 조금 눈치를 보게 돼요. 나는 나만 좀 정상이 아닌, 아닌 느낌? 평범하지 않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괜히 좀 이렇게 체크할 때도 여러 가지 그 옵션이 있어요. 뭐 married 있고 divorced 있고 그 싱글도 있고 또 뭐 있지? divorce, separated도 있고 되게 옵션이 많거든요. 이혼 초반에는 그런 거 입력할 때도 괜히 뭔가 그 divorced라는 부분에 체크를 하면서도 좀 왠지 기분이 그랬어요. 나는 좀 평범하지 않고 특별한데 좀 안 좋게 특별한 그런 느낌? 그래서 괜히 그냥 눈치를 보게 되고 막 그런 거든요. 그랬거든요. 근데 어, 한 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면서 같이 일하는 애랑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또 어쩌다 보면은 또 괜히 그런 깊은 얘기, 진지한 얘기가 나올 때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 이제 캐나다에서 나고 자란 백인 여자애, 저보다 뭐 좀 어린 그런 여자애였는데 걔랑 뭐 얘기를 하다가 내가 이제 그 맥스에 대한 고민을 그냥 가볍게 얘기를 했어요. 아, 아무래도 엄마 아빠가 따로 사니까 좀 걱정이 있다 그런 면에서 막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어 근데 나도 나랑 언니랑 되게 어렸을 때 엄마가 엄마 아빠 이혼을 하셨다. 자기는 엄마랑 자기랑 언니랑 엄마랑 같이 살았고, 그리고 엄마는 지금 이제 또 남편이 재혼해서 남편이 있고, 어, 아빠는 아직도 싱글인데 근데 되게 어릴 때부터도 엄마 아빠 왔다 갔다 왕래 하면서 계속 자랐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힘들거나 어 이렇게 그렇게 안 좋게 생각한 적이 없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이십 대 중반 정도의 여자애가. 어 근데 그때 그 말 듣고, 아, 제가 그러니까 우리 맥스가 미래에 될 그 표본이잖아요. 그 아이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때 되게 많이 안심을 했던 기억이 들어요. 아, 이혼 가정에서 자라도 되게 밝고 명랑하고 평범하게 <laughs> 자라는구나. 물론 한국에도 그럴 거예요. 그럴 건데 저는 이제 편견이죠. 그런 편견에 휩싸인 사람으로서 어, 생각을 했을 때 어, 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이혼 가정에서 자라면서도 이렇게 성인이 됐을 때 되게 밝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자라고 잘 생활하고 있는 아이를 보니까 아, 우리 맥스도 저렇게 자랄 수 있겠구나 하는 그 증거를 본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되게 많이 어, 기분이 홀가분했던 기억이 들어요. 근데 지금 사는 집에서 맥스 아빠랑 살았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맥스 아빠가 이사를 나갔어요. 원래 어, 다른 집에 살았었어요. 다른 집에 살고 거기서 살면서 결혼하고 사이가 안 좋아진 후에 지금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의 이웃분들은 저희가 저랑 맥스 아빠가 어, 이혼 전에 같이 살 때도 막 다정한 모습을 본 사람들은 아니에요. 어, 그렇긴 한데 아무튼 애 아빠랑 같이 살다가 언젠가부터 이제 애 아빠가 집에서 이사를 나가고 애를 이제 픽업할 때만 데리러 오고 애, 애만 데리고 나가고 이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눈치가 당연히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옆집 아주머니가 되게 수다쟁이 아주머니였거든요. 그래서 밖에 외출할 때 마주치면 인사를 하는데 그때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한 거죠. 어, 어, 그때 정확히 어떤, 어, 단, 어떤 단어를 선택했는지 모르겠는데 나한테 이제, 어, 너 이제 남편 없어? 너 이혼했어? 이러면서 No hubby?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어, 없다고, 우리 헤어졌다고, 이혼했어. 이러니까는 아, 그렇구나. 어, 나도 재혼이야. 그래서 지금 남편 재혼인데, 그러니까 혼자 막 또 티엠아이를 방출하시더라고요. <laughs> 나도 재혼이고 나는 나도 아이가 있고 내 지금 남편도 아이가 있는데 재혼을 했어 이러면서 뭐 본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참고로 그 옆집 아주머니는 한 오십 대 후반 정도의 나이세요. 본인 얘기를 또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또 다른 이웃분을 이제 마트 장 보다가 만났는데 그때 전 혼자 있었거든요. 혼자 막 장을 보다가 다른 이웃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그러면서 그래서 어 인사 막 하고 그 당시 제가 막 맥스 갓난애기여가지고 막 육, 칠 개월 뭐 아무튼 돌도 전이어가지고 어릴 때였는데 제가 혼자만의 자유시간으로 나가서 장 보고 막 그랬던 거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주머니 만났는데 인사하면서 내가 막 약간 농담 섞어서 그렇게 말했어요. 아, 이제 이혼하니까 오히려 더 혼자의 시간이 더 많이 생겨가지고 결혼 생활 할 때보다 지금 더 애를 계속 안 봐도 되고 혼자만의 시간이 생겨서 너무 좋다. 막 내가 막 농담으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아줌마도 막, 아, 그래, 그래, 맞아. 이러면서 그 너의 인생을 즐기라면서, 그러면서 또 그 아주머니도 또 본인의 티엠아이를 방출하시더라고요. 아, 나도 이거 재혼이야. <laughs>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왜 그렇게 <laughs> 티엠아이를 방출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또 마트에서 잠깐 짧은 수다를 떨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나도 속으로 아, 여기 되게 저기가 많구나. 재혼 가정이 되게 많구나. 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이제 지금은 뭐 이혼한 지 연차가 꽤 쌓이고 있는데 음, 초반에는 되게 이렇게 주변에 그냥 혼자 눈치 보고, 아, 나 이제 이혼녀네. 나 이제 남편이 없네. 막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우리 동네는 동양 사람 거의 없고, 거의 그리고 가족 단위로 살거든요. 다 백인들 가족 단위로 살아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동양 여잔데, 뭐, 남자친구나 남편이 뭐 여기 백인 사람도 아니야. 근데 혼자 막 다녀. 근데 그런 거에 대한 내가 그 좀 눈치가 있었어요. 내가 혼자 눈치 보는 게 있었어요. 근데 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해지기도 했고, 그리고 주변에서 너무 그런 이혼에 대한 편견이 너무 없어요. 물론 이거는 단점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이혼을 안 해도 되는데 너무 편견이 없고 잘 살 수 있다는 걸 아니까 하는 사람이 더 많, 많아지겠죠? 그거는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 할 수 있겠지만, 이혼을 해야 되는 상황에 있는 사람이라면 큰 고민이나 스트레스 없이 이혼을 결정할 수 있다는 그게 어, 장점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혼하고 한 사, 오 년을 살면서 느낀 점은, 아, 너무 편견이 없어서 너무 좋다. 아, 이혼한 입장으로서. 그게 너무 좋고, 그리고 전에 뭐 다 얘기해서 아시다시피 우리 맥스의 베스트 프렌드의 엄마 아빠도 맥스랑 똑같은 상황으로, 우리 집이랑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이렇게 엄마 아빠 이혼을 했는데 서로 가까이 살기로 해서 한 동네에 살고, 이렇게 뭐 무슨 요일은 엄마, 무슨 요일은 아빠 이렇게 정해가지고 아이를 보더라고요. 그리고 그 집은 심지어 셋이, 셋도 자주 만나요. 뭐 특별한 날, 아이 생일이나 뭐 저번에 아이 그 방학한 날, 어떤 특별한 날 거의 한 달에 한 번 이 정도로 자주 셋이서 같이 식사도 하고 아이랑 같이 어디 셋이서 놀러도 가고 이렇게 시간을 보낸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그 아이 아빠하고 이제 play date라고 하죠.
이제 저랑 맥스랑 그 맥스 best friend랑 그 친구의 아빠랑 이렇게 해서 넷이서 play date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play date는 이제 아이들을 놀게 해주는 그런 의미예요. 어른들이 데이트를 한다는 말이 아니라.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그 맥스 친구 아빠랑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내가 얘기했어요. 아, 너는 대단하다. 이혼했는데 그 아이 엄마랑 해서 셋이서 자주 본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다. 나는 솔직히 맥스 아빠랑 같이 있기 싫고 한 공간에 계속 같이 있기 싫고 같이 대화하기도 싫고 그렇게 시간 보내는 건 좀 싫다. 그냥 나는 나의 최선은 맥스 같이 이렇게 주고받고 하면서 이렇게 셋이 이야기할 때 좀 화기애애하게 이야기하고 좀 아무렇지 않게 대화하고 그 정도지 막 따로 시간 내서 맥스랑 셋이서 밥을 먹고 뭐, 뭐 그런 일상적인 대화를 하고 나는 아직 이렇게는 못할 것 같다. 네, 이렇게 말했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그 아빠가 아, 그래, 솔직히 자기도 그런 거 있대요. 근데 그래도 아이의 엄마고 아빠고 같이 육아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서로 동의를 했고 그 부분에서는 맞춰서 하니까 그거는 괜찮은데 솔직히 우리도 같이 살 때 너무 안 맞았고 그랬기 때문에 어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포기를 했다. 그러면서 이제 그냥 아예 뭐라고 하지? 어, 안 되는 건 그냥 아예 생각을 하지 말고 뭐 이 사람이 좋다 싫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이제 아이를 위해서 백 퍼센트 어 이렇게 같이 셋이서 시간을 보내고 그냥 애 엄마도 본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떨떠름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도 그럼에도 되게 어 대단하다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저는 진짜 그렇거든요. 아, 저는 그 맥스 아빠를 요즘에는 맥스한테 너무 잘하니까 이제 저는 다 잊었긴 했는데 그래도 저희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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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끝, 끝판에는 맨날 싸웠어요. 우리는 맨날 싸웠고 막 저는 이제 악이 올라가지고 왜냐면 내가 이길 수가 없는 거야, 이 사람을. 이 사람은 또 말로써, 말로써 막 나를 또 더 바락바락 화나게 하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악이 차가지고 얘랑 대화만 하면은 이제는 평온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저희는 어, 정말 최악이었어요. 어, 그, 그래서 저는 인간적으로 그분을 정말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맥스한테 잘하고 또 맥스가 있으니까 이제 맥스가 있을 때는 셋이 있을 때는 이제 막 화기애애하게 이렇게 뭐 대화하고 하는데 하지만 어, 셋이서 시간을 보내면서 맥스 아빠랑 막 그런 뭐 사는 이야기, 일상적인 이야기 이런 거 하는 거는 어, 너무 끔찍한 거야. <laughs> 너무 싫어. 그래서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어요. 근데 이제 그 맥스 친구의 아빠는 또 그 엄마랑 그렇게 시간을 보내니까 참 대단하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지금 잠깐 볼리보러 여기 와가지고요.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고 또 집에 가는 길에 또 제가 못다한 이야기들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캐나다에서의 뭐 이혼 가정 아니면 이혼한 후에 그런 경험이라든지 그리고 편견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따가 또 얘기를 해볼게요. 아까 하던 얘기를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음, 사실은 그래서 결론을 중간에 먼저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그 캐나다에서 이혼한 사람에 대한 혹은 이혼 가정 뭐 어린이 아이에 대한 자녀에 대한 그런 편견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이것도 근데 또 사바사라고 할 수 있는 게 저는 이제 맥스 아빠를 만났고 맥스 아빠의 친구들이나 뭐 맥스 아빠의 친척들이나 그렇게만 이제 Canadian 사람들을 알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중에는 보면은 진짜 제 이웃도 그렇고 그 이혼한 사람 되게 많았거든요. 많고 또 재혼해서 잘 살고 뭐 또 그 이렇게 부모가 다른 어린이를 한 집에 같이 키우면서 말이 좀 이상하지만 어 어쨌든 그래도 되게 화목하게 되게 평범하게 잘 사는 그런 모습을 되게 많이 봐서 아, 되게 여기는 보편적인가 보다. 그렇게 한국에 비하면 어 이혼한 사람이 한국보다 더 많고 비율적으로 첫 번째 결혼해서 자녀, 두 번째, 세 번째 결혼해서 자녀들 이렇게 같이 섞여서도 되게 어, 잘 어우러져서 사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제가 그 친한 친구 중에 어, 콜미진 언니가 있잖아요. 근데 그, 그 언니도 국제 결혼을 했고 이제 남편분이 캐나다에서 나고 자란 그런 분이신데 그쪽 집안 분들은 보면은 다 또 어, 이렇게 이혼 한 번도 경험 없이 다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여기 사는 어, 캐나다 출신 사람이라도 가족 구성원 중에 이혼을 안 하는 비율이 이혼을 한 비율이 적은 가족도 있고 비율이 많은 가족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Canadian이라고 다 막 이혼을 많이 하진 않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어, 그 언니네 가족 그 시댁 쪽 분들을 보면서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그 댓글에 그런 거 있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맞는 말 같기는 한데 그래도 들어서 기분 좋은 말이 아닌데 되게 꼬아서 어, 안 좋게 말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어떤 댓글이 있냐면 있었냐면 뭐 아, 부모가 이혼한 집에서 자란 애들이 꼭 이혼을 하더라. 그런 말 어, 댓글에 종종 악플로 남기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면은 기분은 당연히 나쁜데 어, 그 말도 저는 일리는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부모님이 이혼을 해서 살면서도 어, 특별히 하늘이 무너지지 않고 세상이 무너지지 않고 잘 사는 걸 봤기 때문에, 본인도 그렇게 잘 자랐기 때문에 어, 내가 정말 이혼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에 있었을 때, 아, 그래도 난 죽어도 이혼을 안 할 거야. 이거 꾹 참고 이혼하면 정말 큰일 날 것 같으니까 꾹 참고 그냥 살아야지 라는 생각보다는, 아, 우리 부모님도 이혼을 해서 또 각자 길을 찾아서 잘 살았으니까 나도 그러면 지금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이혼을 하자라고 선택하는 경향이 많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댓글 내용도 사실은 말 자체는 되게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그렇게 댓글을 남긴 사람의 의도는 나를 기분 나쁘게 하려고 남긴 건 맞는데, 저는 그 말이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여기서 영상에서 제 얘기는 저는 좀 솔직하게 말하는 걸 좋아해서 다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남 얘기는 어, 좋은 이야기라도 이제 이건 제 영상이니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입에 올리는 게 되게 조심스러워요. 저도 이혼 가정에서 자랐고, 그리고 맥스의 아빠도 이혼 가정에서 자랐어요. 그래가지고 그런데도 되게 어, 잘 자랐잖아요. 부족함 없이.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이혼을 결정할 때, 물론 저는 그 당시에 아기가 너무 갓난아기였기 때문에 육 개월이었기 때문에 어, 절대 이제 이혼을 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래도 이혼 얘기가 이제 수면 위로 올라왔을 때는, 아, 이혼을 해도 세상이 무너지지 않고 내 이렇게 뭐 하늘이 무너지지 않고 내 세상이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힘든 그동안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혼을 어떻게 보면 좀 쉽게 결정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이 얘기를 오늘 한 이유는 한번 어떤 친구가 얘기를 했거든요. 이렇게 캐나다에서 뭐 이혼 가정이나 뭐 이혼에 대한 그런 생각이 되게 궁금하고, 너가 이혼을 했을 때 주변에서 받는 시선들도 되게 궁금하고 한데 혹시 다른 사람들도 이게 좀 궁금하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이제 그냥 간단하게나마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게 됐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결론은 캐나다는 특별히 이혼에 대한 편견이나 <laughs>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뭐 젊은 미혼의 남녀가 애인을 만난다, 사귄다고 그러면은 만약에 그 상대방이 뭐 이혼남이다, 이혼녀다, 뭐 어, 싱글맘이다, 싱글데디다 이러면은 그 거기서는 좀 주춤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제가 느껴본 바로는 특별히 안 좋은 편견은 없고, 또 주변에 너무 그런 케이스가 또 비슷한 케이스가 많아서 어, 막 나만 이상하다, 우리 애만 이상하다, 뭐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이혼을 했지만 평범하게 어, 잘 살 수 있는 환경이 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장단점은 있을 것 같고요. <laughs> 어떻게 마무리를 해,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 혼자 살수록 느끼는 게, 물론 인생은 길고 내가 뭐 훨씬 더 지금 산 만큼 더 살겠죠, 인생을. 그래서 모르겠지만 제가 요즘 세상이 참 혼자 살수록 너무 편하고 하, 누구를 만난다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요. 너무 부담스럽고, 물론 뭐 누구도 없지만서도 그래도 너무 부담스럽고 너무 귀찮고 너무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고, 특히나 저는 또 맥스가 있으니까 어, 누구를 만난다 그러면은 뭐 맥스를 이뻐해 줄 사람, 또 자녀가 없거나 아니면 자녀가 있다면 또 막 맥스랑 잘 어우러질지 그런 것도 막 생각해야 되고 뭐 생각할 게 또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우와, 이 에너지가 이미 상상만으로도 폭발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나는 그냥 지금이 너무 좋다. 계속 살면 살수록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댓글로 되게 막 계속 그런 막 어 좋은 분 만났으면 좋겠어요, 연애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말씀도 많이들 하시고, 저도 당연히 혼자 살고 여잔데 그런 생각 하잖아요. 어 남자 괜찮은 남자친구 있었으면 좋겠다, 연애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마음에 조금은 있지만, 하지만 또 막상 현실에서는 아우 귀찮아 귀찮아 아우 귀찮아 나 지금이 제일 좋아 막 이런 게 되게 공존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더 귀찮고 지금이 혼자인 지금이 훨씬 좋다라는 마음이 커가지고 어, 당분간은 뭐 이렇게 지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한 저의 그 이혼 후의 생활이나 편견이나 그런 거 캐나다에서 느-, 어, 지내면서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제 영상에서 되게 이혼 얘기나 전 남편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떻게 보면 뭐 이혼한 지 십 년도 안 됐고, 그리고 이혼하고 지금 혼자 사는 삶, 그리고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전 남편을 거의 뭐 일주일에 서너 번 보면서 아이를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우리 맥스한테 일어나는 일들 같은 거 그 맥스 아빠한테도 다 보고를 서로 하거든요. 해야만 되고. 그래서 그런 거 얘기하려면 또 문자도 해야 되고, 물론 이제 그런 일상적인 이야기나 사생활적인 이야기는 일체 안 해요. 심지어 저희는 인사도 안 하거든요. <laughs> <laughs> 저희는 진짜 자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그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저희는 인사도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냥 맥스, 맥스만 주고받고 맥스 그런 인수인계만 하고 그렇긴 한데, 아무튼 지금 뭐 이렇게 문자로 이야기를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맥스 아빠고, 제가 만약에 몸이 아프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연락하는 사람이 맥스 아빠예요. 왜냐면 어, 나 오늘 몸이 안 좋아서 아이를 보기 힘들 것 같아. 좀 데려가 줄 수 있어? 라고 연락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의 지금의 일상에서는 어, 이혼과 이혼이라는 단어와 전 남편에 대한 거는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이게 불편하지 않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런 생각도 하세요. 일부 제 친구들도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저렇게 시골에 처박혀서 애 보고 아직도 전 남편에 되게 이렇게 갇혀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게 좀 안쓰럽다. 빨리 뭐 도시로 이사를 하든 뭐 어떻게 해서 좀 더 나만의 그런 어 뭐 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인맥도 만들고 친구도 또 더 만들고, 그러니까 전 남편과 관계없는 곳에서 이렇게 더 새 출발하는 그런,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제 친구들도 있고 그런 댓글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도 공감을 해요. 어, 저도 가끔 그런 생각도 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지금 저는 제 인생에서 일 순위 중요한 거는 맥스거든요. 그리고 맥스 엄마로서의 삶이 지금은 일 순위예요. 그리고 그런 준비도 조금은 하고 있어요. 이제 맥스가 커서 독립 후에 어, 또 나의 어, 나의 삶에 대해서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일 순위는 맥스, 그리고 맥스 엄마로서의 삶이 첫 번째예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어, 맥스를 아빠와 가까이 두고 이렇게 어, 맥스가 엄마랑도 아빠랑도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동네에서 더 멀리 이사를 도시 쪽으로 갈 생각은 아직은 없고요. 그리고 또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 전 남편에 대한 그런 저의 감정적인 부분은 진짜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정리가 다 됐거든요. 그런 부정적인 감정 있잖아요. 옛날에 못했던 거에 대한 미움, 증오, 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정리가 됐고, 애정은 솔직히 당연히 없고요. <laughs> 그래서 맥스 아빠의 배우자라고 해야 되나? 파트너라고 해야 되나? 아직 정식으로 뭐 저기 겨-, 혼인신고를 했거나 결혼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와이프라고는 명칭을 하지 않거든요. 파트너라고 지칭을 할, 칭할게요. 그래서 그 맥스 아빠 파트너 분에 대해서도 저는 정말 불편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상대방이 저를 좀 <laughs> 불편해하면 불편해했지 저는 불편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만나면 이제 인사하고, 그분이 이제 뭐 이렇게 아이도 가지고 뭐 이렇게 했다는데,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이제는 되게 어 좀 아무렇지 않고 그렇거든요. 혹시 보시는 분들은 불편하시다면 어쩔 수 없는데, 저는 제가 이렇게 이혼 얘기라든지 또 전 남편에 대한 그런 거, 그리고 전 남편과 좀 아직도 이렇게 가까이 접해 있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불편하지 않아요. 되게 익숙하고 그리고 편해요. 그리고 또 전 남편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저의 개인 시간을 더 많이 가지고 제가 또 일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여기 맥스가 그래도 최소한 고등학생까지는 가까이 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우려하지 마시고 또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제가 잘 해 나갈 테니까 저를 믿고 영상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렇게 지금은 좀 시골에 이렇게 짱 박혀서 <laughs> 살지만 인생이 길잖아요. 맥스가 스무 살이 되면은 저는 한 오십 대 초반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도 되게 젊고 팔팔하단 말이에요. 저는 그때가 되면 뭐 막 세계 여행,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막 한 달 살기를 할 수도 있고, 뭐 한국에 가서 뭐 일 년 살기를 할 수도 있고, 어, 뭐 여기 토론토에 이사 갈 수도 있고, 젊기 때문에 뭐 언제든 혹시 뭐 인연이 든다면 또 좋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막 지금 어떻게 여기서 벗어나려고 안달복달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다 저를 생각해서 제가 더 잘 되고 더 좋은 사람 만나고 잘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막, 어, 아영씨 진짜 빨리 도시로 나가거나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더 활동 많이 하고 친구도 많이 만나고 좋은 사람 만나고, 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하는 마음 정말 너무 잘 알아요. 근데 저는 어, 맥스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그냥 여기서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게 영상 봐주시고, 어, 저는 또 다음에는 브이로그 또 재밌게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너무 쓸데없는 수다 잡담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나름대로 저의 그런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세상에 싱글맘, 싱글대디 정말 응원하고요. 어, 그리고 어, 이혼 안 하고 또 사시는 행복한 가족들도 응원합니다. 여러분 항상, 어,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 감사하면서 살아봅시다. <laughs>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 아우 민망해. 저 운동하러 왔어요. 이제, 이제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안녕.